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상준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 클럽맨 JCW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차가 비 맞고 우박 맞고 이래가지고 엄청 더러워졌어요. 조금 더 예쁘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클럽맨 JCW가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내외관의 디자인 변화 그리고 성능의 변화까지 가지고 왔는데 어떤 것들이 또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차로 치면 사실 소형, 뭐 준중형급에 해당하는 모델이지만 길이로 놓고 봤을 때는 컨트리맨을 제외하면 가장 긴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 휠베이스가 이천육백칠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뭐 아이서티 이천육백오십 밀리미터 아니면 뭐 벨로스터 이런 차량들보다 조금 더 긴 휠베이스를 갖고 있고, 이 휠베이스가 같은 컨트리맨과 비교를 해보면 컨트리맨보다 조금 짧고 조금 너비도 좁고 높이는 많이 낮습니다. 자, 보닛부터 보시면 이 여기 위쪽에 불룩 솟아 있죠. 이 디자인은 사실 S 모델부터 적용이 되는 디자인이고요. 이 scoop hole 디자인 같은 경우도 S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고성능을 상징하는 scoop hole과 이 보닛 위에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린 색상인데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사이드미러 커버도 마찬가지고 루프도 레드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 앞쪽에도 레드 라인이 하나 들어갔죠. 그래서 그릴은 기본 모델들은 가로줄만 되어 있는 형태인데 뭐 S라든지 JCW 모델들은 벌집 형태의 그릴이 들어가고 JCW이기 때문에 좀 더 과격한 디자인의 그릴이 적용이 됐습니다. 헤드라이트 쪽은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갔어요. 전방을 굉장히 잘 비춰줍니다. auto high beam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범퍼 아래쪽 라인도 보시면은 좀 과격하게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JCW 전용 body kit으로 보시면 됩니다. 더 과격해졌고, 그리고 원래 이쪽에 이제 일반 모델들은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안개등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구멍이 이만큼이 다 뚫려 있어요. 뭐 제로백이 사 점 구 초 어마어마한 스펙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냉각 효율 향상을 위해서 또 저렇게 구멍을 많이 뚫어 놨습니다. 자, 측면에도 JCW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 휠입니다. 다른 부분보다 휠이 지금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S 모델까지는 십팔 인치가 적용이 되고 고성능 JCW 모델은 십구 인치예요. 근데 sidewall이 정말 작죠. 이거 왜 이렇게 작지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게 사이즈가 이삼오 삼오 알 십구입니다. 그러니까 편평비가 삼십오예요. 컨트리맨 JCW 같은 경우는 편평비 사십짜리 이이오 사공 알 십구를 사용했는데 이 차량이 컨트리맨보다 좀 더 가볍거든요.
조금 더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이삼오 사이즈 그리고 삼십오 시리즈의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컨택트 식스가 적용이 됐고요. 휠 디자인이 컨트리맨과 마찬가지로 이 지금 JCW 전용 휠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에도 JCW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어, 휠 디자인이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동그랗던 모양에서 좀 각이 졌고, 뭐 이쪽도 원래는 여기 이제 붙어 있었죠. 근데 이게 조금 더 바깥쪽으로 향하는 뭐 이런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휠과 타이어만 보면은 오버스펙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 차량이 뭐 삼백육 마력에 제로백 사 점 구 초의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정도 퍼포먼스를 내려면 이 정도 타이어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앞쪽뿐만 아니라 바퀴 뒤쪽에도 공기 구멍이 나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의 차이는 이 스포일러, 일단 스포일러가 좀 더 공격적인 모습으로 일반 모델보다는 좀 더 크죠. 그래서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JCW 엠블럼 붙어 있는 거, 이 정도가 일단은 딱 한눈에 봤을 때 차이점이고, 범퍼랑 이 디퓨저 쪽도 JCW 전용 body kit이 적용이 돼서 확실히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더 튀어나오고 어, 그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배기 파이프, 배기 파이프가 S 모델도 듀얼이에요. 일반 모델들은 한쪽에 있고 S, 에스디 모델들은 양쪽에 배기 파이프가 위치하는데 제이씨더블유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위치합니다. 대신 직경이 더 크고 어, 이 보시면은 여기도 배기 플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스포츠 모드일 땐 플랩을 열어주고 미드와 에코 모드일 때는 배기 플랩을 닫아서 조금 더 조용하게 그리고 좀 더 경제적으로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어, 머플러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기 전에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를 발로 열 수 있는 전동식 트렁크는 아니에요. 사실 닫을 때는 수동이에요. 기왕이면 저는 이렇게 발로 한번 하면 양쪽이 착착 순서대로 이렇게 열렸으면 좋겠어요. 두 번 발로 차긴 좀 귀찮으니까. 자, 트렁크 용량은 기본이 삼백육십 리터고요. 폴딩 하면은 천이백오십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컨트리맨보다는 좀 작은 수치예요. 컨트리맨은 폴딩 했을 때나 폴딩하지 않았을 때 모두 한 백 리터씩은 이 차보다 넓었는데, 어, 그게 어디에서 차이가 나냐면 이, 이 높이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트렁크 공간에선 컨트리맨보다는 조금 작다. 하지만 미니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보다는 훨씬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올려놓게 되면 좀 더 넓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미니 쿠퍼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시트를 직각으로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짐을 넣기에 조금 더 네모난 짐을 넣기에 수월하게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치만 reclining 기능은 없습니다. 어, 사 대 이 대 사가 아니라 육 대 사로만 폴딩이 됩니다.
근데 이 스플릿 도어 같은 경우는 정말 좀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실내는 마찬가지로 전부 다 수동으로 움직이는 스포츠 시트, 스포츠 버킷 시트가 적용이 됐고요. 역시나 몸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스포츠 시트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이나미카와 가죽 그리고 패브릭까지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어, 세 가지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스포츠 시트입니다. 스티어링 휠도 JCW 전용으로 빨갛게 stitching 되어 있는 두툼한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됐고요. JCW 마크도 부착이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이제 실내 디자인을 보면은 이 위쪽에 이렇게 뭔가 원형으로 둘러싸고 있는 검정 테두리가 있어요. 하이 글로스 재질의 어떤 광택이 나는 검정 재질인데 요게 이렇게 둘러싸고 있고 저 가운데 미니 표시가 있네요. 이렇게 둘러싸고 있고 아래쪽 여기 공조기 쪽을 보면은 또 여기도 네모나게 블랙 하이 글로스가 감싸고 있어요. 그리고 기어 노브 센터 콘솔 쪽도 블랙 하이 글로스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도어 쪽에도 이쪽은 광택이 있는 크롬 재질이긴 하지만 이렇게 감싸고 또 그 아래쪽에는 검정색 또 이렇게 감싸는, 계속해서 이렇게 타원형 포물선으로 감싸는 느낌의 디자인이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컨트리맨에서는 조금 볼 수 없었던, 컨트리맨에서는 없었던 디자인이고 클럽맨 특유의 디자인입니다. 전자식 기어봉 같은 경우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적용이 된 부분이고, 대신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여기에는 팔 단 스포츠 자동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시트에도 빨간 stitching 요 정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무선 애플 카플레이 지원하고 있고요. 이 sun visor 확장은 계속 안 넣어주네요. 모든 차에. JCW 최상위 트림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뭐 이런 것들은 넣어주지 않습니다. 뭐 이쪽에 추가 sun visor를 달아주거나 확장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절대 넣어주지 않네요. 아, 까먹을 뻔했네요. JCW 모델에만 들어가는 건 하만카돈 오디오가 있습니다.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도 마찬가지였고 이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점, 이거는 또 제이씨더블유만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앞좌석은 제가 운전한 자세 그대로고요. 제 키는 백칠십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무릎 공간을 보시면 주먹 두 개, 두 개 반, 두 개 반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무릎 공간은 어, 휠베이스가 같기 때문에 컨트리맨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무릎 공간에서의 뭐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 머리 공간도 지금 헤드레스트 올려보면 확실히 컨트리맨보다는 공간이 좁은데 어, 주먹 하나 정도가 안 들어가네요. 머리 위에 주먹 하나가 안 들어가고, 이 높이, 실내 높이 자체의 차이도 있지만 등받이 각도가 약간 서 있어요. 컨트리맨에 비해서는. reclining 기능이 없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을 좀 더 편안하게 태우고 싶다면 컨트리맨 쪽으로 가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미니 브랜드 안에서는요. 그렇지만 에스유브이가 아닌 해치백 라인에서만 비교를 해보면 이 클럽맨의 뒷좌석 공간은 굉장히 광활한 수준입니다. 이 toe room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센터 터널 같은 경우도 튀어나와 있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앉으면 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이게 좁기 때문에 뒷좌석에 세 명이 앉는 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센터 armrest는 없고 공조기는 있습니다. 사실 편의 사양들은 제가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랑 거의 똑같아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몇 개 중간중간 말씀드린 그 정도고, 나머지 편의 사양, 뭐 옵션 이런 것들은 똑같습니다. 또 아이소픽스가 굉장히 잘 보여서 딱 열고 여기에다가 카시트를 꽂을 수 있게 좀 잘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갔고요. 최고 출력 삼백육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그래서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랑 같은 수치고, 컨트리맨의 엔진룸보다는 조금 더 꽉 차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제로백이 사 점 구 초입니다. 제로백 사 점 구 초가 어떤 수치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박스터 기본형 모델과 같은 제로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차는 앞쪽에 엔진이 있고 사륜구동으로 움직이는 차지만 어쨌든 제로백 수치는 사 점 구 초로 같다는 거, 퍼포먼스가 정말 기대되죠. 연비는 리터당 십 킬로미터입니다. 뭐 이전보다는 조금 떨어졌죠. 이 스타트 버튼이 여기 toggle 스위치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빨간불이 반짝반짝 하다가 제가 브레이크를 딱 밟으면 빨간불이 확 켜집니다. 뭔가 막 빨리 나 눌러줘, 나 빨리 시동 켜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와, 진짜 맹렬하게 나가네요. 맹렬하게. 와, 일상 도로에서는 그냥 에코 모드로 다니는 게 가장 편합니다. 컨트리맨과 마찬가지로. 근데 대신에 이제 초반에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미드 모드 정도로 다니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미드 모드만 해도 반응성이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가속 페달을 밟는 대로 지금 제가 미드 모드로 바꾸면 그냥 조금만 깊게 밟으면 바로 downshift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자체가 원래부터 좀 스포티 성향이 강한 차이기 때문에, 제이씨더블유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드 모드로 놓더라도 어, 상당히 좀 스포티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그냥 조금씩만 가속 페달을 밟아도 한 단, 두 단 내려가는 건 그냥 예산일입니다. 시내에서도 다니기 굉장히 편하고 에코 모드로 다니면 정말 편해요. 발 떼면 coasting 기능 작동되고, 이 coasting 기능을 잠깐 얘기해보면 가속 페달에서도 발을 떼고 브레이크 페달에서도 발을 뗐을 때 coasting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어, 중립 상태에서 굴러가는 거예요, 차가. coasting 기능이 작동할 때는 또 소음도 조금 줄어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변속기가 이렇게 물려있지 않고 떨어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조용한, 조금 더 조용하고 진동도 좀 더 적어지는 효과도 있거든요. 이런 도로에서 주행 연비도 뭐 시내 도로를 다니면 십 킬로미터 혹은 십 킬로미터 아래로 내려가요, 사실. 그렇긴 한데 차가 안 막히는 구간들 돌아다니다 보면은 충분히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고성능 가솔린 차이기 때문에 뭐 좋은 연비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 이 정도면 납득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이제 고속에서 주행할 때 뭐 coasting 기능도 사용하고 정속 주행도 하고 하다 보면은 이십 킬로미터 그 이상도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에스지 작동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방 충돌 경고 및, 어, 보조 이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조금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저로서는. 지금 뭐 후측방 경고도 없지만 이거는, 어, 솔직히 너무 없죠. 예. 뭐 다른 에이다스 시스템 이런 경우 뭐 차선 이탈 방지 보조, 뭐 중앙 차선 유지 기능, 이런 반자율 주행 기능들은, 음, 양보를 해서 그래, 미니는 조금 더 운전 재미, 그리고 옵션은 좀 딸려도 진짜 재미있게 운전할 수 있는 차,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한다고 치고, 치고 봤을 때도 전방 충돌 경고 및 보조 장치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불만, 이거는 뭐 개인적인 걸 수도 있는데, 어, 이쪽 도어 트림 쪽이랑 앞쪽 대시보드 라인 쪽에 이 라인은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 둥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라인들은 통일성 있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근데 모양은 이렇게 통일감이 있는데 너무 생뚱맞은 이 사각형 무늬들의 향연, 어, 이 무늬들의 향연도 별로지만 라이트가 켜지면 ambient light가 작동을 하는데 도트 무늬 같은 게 탁탁탁탁 네모나게 적용이 되거든요. 두 가지 색깔이 나오기도 하고 한 가지 색깔이 나오기도 해요. 어쨌든 어느 색깔이 돼도 조금 저는, 어, 별로더라고요. 이거는 뭐 개인적인 걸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특별히 고급스럽지는 않고요, 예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좀 이 부분은 아쉬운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단조롭게 컨트리맨처럼 쭉 일자로 가는 ambient light를 사용하거나 곡선으로 된 ambient light를 하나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 ambient light는 개인 취향일 수 있지만 조금 아쉽다는 점, 그 점 말씀드리고, 승차감은 그냥, 음, 비엠더블유의 M 스포츠 패키지 정도, 예, 그 정도 승차감이니까 평상시에 좀 부담스럽죠. 근데 저처럼 저는 이제 좀 단단한 승차감도 좋아하고 아직은 허리가 젊은가 봐요. 그래서 좀 단단하고 충격이 와도 그냥 괜찮습니다. 지금은 내가 직접 운전하는 재미로 타는 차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만족도가 높아질 거고, 이제 그렇지 않고 이 차를 막 뭐 나는 이거 승차감도 좋아야 되고 뭐 연비도 좋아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타, 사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평상시에 타기에도 저는 승차감만 조금 납득이 되면은 다른 부분들은 정말 문제가 없을 정도로 데일리 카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사실 지금 어, 주말에 촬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는데 그 어느 곳에 가도 차가 많고 사람이 많습니다. 하루는 비랑 우박이 막 쏟아지고, 어, 주말 되니까 사람이 너무 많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지 못할 뿐이지 전 다 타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전달드릴까 지금 막 고민인데, 이 가속 성능은 정말 아, 그냥 스포츠카예요. 그러니까 물론 뭐 페라리, 람보르기니 같은 차량들과 비교할 순 없겠지만 변속기가 컨트리맨보다 좀 거친 감이 있었어요. 근데 그 거칠다는 게 단순히 그냥 막 변속감이 착착착 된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은 부드럽지 못하게 변속이 되는 느낌이 있는데, 이제 천 몇백 킬로 정도밖에 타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변속기 길들이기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변속기가 조금 마모가 덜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탈수록 변속기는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쨌든 이 가속 성능, 가속 성능은 정말 대단히 빠르고요. 약간 스티어링 휠을 꽉 잡게 될 만큼 무섭습니다. 매섭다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서운 가속 성능, 변속기 성능도 굉장히 빠르고 직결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너를 돌아나가는 능력을 보면 확실히 좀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보다는 이쪽이 우수합니다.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도 상당히 좋았는데 이 차량은 훨씬 낮고 무게도 가볍다 보니까 코너 돌아가는 느낌이 정말 핫해요. 네, 정말 핫하다는 느낌이 들게 확확 머리가 바뀝니다. 머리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뒤쪽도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어, 코너를 공략할 때 조금 오버를 해서 좀 과하게 공략을 해도 될 정도로 어, 코너 공략은 상당히 좋습니다. 코너에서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면은 클럽맨 JCW 가십시오. 네. 컨트리맨은 조금 더 실용적인 면에서 이점이 있는 거고, 이 차량은 코너를 갖고 놀 때는 진짜 최고다. 뭐 성능 쪽에 있어서는 뭐 진짜 말할 필요가 없고, 고속 영역에서의 안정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사륜구동이 조금 어, 확실히 이득을 보는 것 같아요. 사륜구동을 통해서 안정감을 주는 게 좀 있고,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랑 고속 안정감을 비교해보면 어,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랑 사실 큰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저는 무게가 좀 더 무겁고 이런 차량이 더 낫나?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어, 비슷합니다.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나 큰 차이는 없고, 이렇게 매끄러운 노면 다니면 승차감도 괜찮고, 근데 이제 어, 풍절음보단 노면 소음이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풍절음도 아주 조용한 편은 아니에요. 이 차도 보통 해치백 정도 수준이고 조용한 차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용한 차를 원하시면 프리미엄, 프리미엄 브랜드의 해치백이나 세단으로 가시고요. 어, 미니는 전반적으로 미니에서 조용한 차는 없습니다. 네. 그치만 컨트리맨은 미니 중에는 조용해요. 제가 지금 JCW 모델을 설명하고 있지만 만약에 일반 클럽맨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파이브 도어랑 어, 좀 비교를 하시겠죠. 파이브 도어나 컨트리맨이랑 비교를 세대 해보세요. 세대 다 타보시면 클럽맨이 가장 조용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파이브 도어보다는 클럽맨이 더 조용하고 컨트리맨보다도 조금 더 조용합니다. 출력도 높은 데다가 변속기도 빠르고 거기다가 브레이크 성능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 차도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처럼 어, 앞쪽에 포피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초반이 살짝 민감하긴 한데 그래도 이 성능 자체가 워낙 훌륭하고요. 약간 이천 알피엠이 넘어가면서 뭔가 그 슉슉 하는 그 흡기 바람 빨아들이는 소리가 나요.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이 차가 타이어가 이삼오, 삼오 알 십구예요. 그래서 편평비가 삼십오인데 사실 편평비가 엄청 낮은 거죠. 엄청 낮은 편인데 그래서 이 코너링 실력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랑 비교를 해보면 무게는 가볍고 무게 중심은 또 낮고, 그런데다가 출력은 같고 타이어는 또 더 스포츠 성향이 강하게, 그래서 코너링 실력이 더 좋았던 거예요. 코너를 돌아나간 느낌만큼은 제가 볼 때, 어, 진짜 웬만한 스포츠카들 다 이길 정도로 굉장히 진짜 코너링 실력은 좋았고, 근데 이 버튼류가 사실 미니 브랜드 자체가 다 그래요. 이런 버튼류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toggle 스위치랑 이 다이얼들 조작하기 너무 좋고 보기 편한데, 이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 있죠. 뭐 한번 눌러 놓으면은 잘 안 누르는 버튼들이긴 해요, 대체적으로. 그래도 운전을 하면서 이 버튼들, 이 특히 가운데 쪽 버튼이 이 큰 다이얼 때문에 좀 가려져 있어요. 여기 이제 버튼이 눌리면 초록이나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딱 운전을 해보면 딱 이 자리, 공기 순환시키는 요 버튼이 어, 눌렸나 안 눌렸나가 안 보여요. 이렇게 해야 보여요. 이제 추후에 나올 미니들은 안 보이는 버튼이 하나도 없게 디자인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 가격이 오천칠백만 원이에요. 개소세 인하분 포함이고, 개소세 인하 전 가격으로 놓고 보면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 대비해서 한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조금 넘게 아마, 어, 올랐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좀 올랐는데 뭐 칠십오 마력, 그리고 토크도 많이 높아졌고요. 편의사양들이 조금 추가된 거, 그리고 뭐 외관 디자인들, 이게 디자인뿐만 아니라 앞뒤 이제 헤드램프, 테일램프 쪽에 뭐 헤드램프는 adaptive 엘이디가 들어왔고 full 엘이디죠. 뭐 방향지시등부터 포함해서 테일램프 쪽도 전부 다 엘이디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추가된 걸 감안하면 가격이 오른 거는 수긍이 갈 만한 수치예요. 근데 뭐 가격이 높은 건 맞아요. 맞는데 이 차량을 미국이랑 좀 비교를 해봐요. 보통 이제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시냐면, 야, 미국은 차값이 저렇게 싼데 왜 우리나라는 비싸지? 자, 미국에서의 가격을 좀 체크를 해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JCW trim이 여러 개가 있어요. JCW 중에 가장 상위 trim이 이 차량에 해당되거든요, 옵션이. 거기에 옵션 추가를 하나 더 해야 돼요. Adaptive Cruise Control 하나만 제외하고 나머지 옵션이 다 똑같습니다. 추가를 하게 되면 사만 팔천백 달러가 되는데 몇백 달러 정도면 충분히 Adaptive Cruise Control의 어, 값어치가 되겠죠. 그래서 몇백 달러를 빼도 사만 칠천대예요. 사만 칠천 몇백 달러면 지금 환율로 했을 때 뭐 거의 오천만 원 후반대 가까이 됩니다. 중후반대. 미국은 추가로 세금이 붙어요. Sales tax가. Sales tax가 물론 없는 주도 있지만 보통 낮으면 오, 높으면 한 팔 퍼센트까지 붙습니다. 그래서 한 육 퍼센트만 붙는다고 쳐도 미국에서의 가격도 육천만 원이 어, 넘게 됩니다. 이 가격보다 비싸져요. 미국에서 가격이 오천칠백만 원보다 비싸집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야, 미국에서는 차값이 저렇게 싼데 라고 하는 거는 모든 차에 적용되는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미니라는 브랜드가 원래도 운전 재미를 추구하던 브랜드였잖아요. 가장 낮은 등급의 차량을 타도 운전이 진짜 재밌다라는 생각이 드는 브랜드인데, 그 중에서 운전 재미를 극대화시킨 게 제이씨더블유고, 컨트리맨보다 더 재밌었고 더 잘 나가고 더 잘 돌았어요. 미니를 통해 극강의 운전 재미를 추구하실 분은 이 클럽맨 JCW 추천드리고요. 좀 더 실용적인 면을 갖고 싶은 분들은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이 두 대를 타면서 진짜 재밌는 차를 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량 가격도 좀 있고 거기다가 이런 옵션들도 사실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전동 시트 같은 옵션은 저는 별로 개의치 않는데, 반자율주행 기능보다도 안전사양들이 너무 빠졌다라는 거는 이거는 분명히 좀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쨌든 운전 재미는 어, 진짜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클럽맨 JCW 리뷰를 마치고요. 전 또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